학생들이, 우리 청년들이 오늘 많이 보이니까 어제 온라인 한다고 조금 정신이 몽롱하겠지만 우리 어린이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목사님하고 같이 읽읍시다. 우리 어른들도 같이 오늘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지에 나와 있고 또 순서지보다 여러분의 성경책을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2장 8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아멘. 예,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영광을 올립니다.
아멘. 아유, 준비하신다고 굉장히 고생하셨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clears throat> 예, 또 예배 후에 빵을 준다고 하니까 또 얼굴에 빵실빵실 웃음도 나고 그렇습니다. 성탄의 계절 12월이 어김없이 또 찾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 해의 마지막이 되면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올해처럼 힘든 한 해가 없었다. 제가 부산 장산교회 전도사로 있을 때 5학년짜리 학생에게 누구누구야 공부한다고 많이 힘들지 그렇게 말하니까 그 어린이가 하는 말이 이 바닥이 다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 예, 우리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 청년들, 또 어른들 누구 하나 빠짐없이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지나왔는데 우리는 보통 1년 동안 감사하고 좋고 기쁘고 행복했던 생각과 기억보다는 힘들고 어려웠고 아팠던 그런 희미하고 혹은 어두운 생각들과 기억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 나에게는 좋은 날보다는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시간들이 더 많았어. 그러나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를 지나왔다 할지라도 성탄이 주는 그런 의미를 되새겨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베들레헴의 목자에 대해서 8절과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들, 오늘 제가 들었는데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졸업여행으로 대관령에 여행을 갈 계획을 가지고 있다. 아마 양떼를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양떼, 야, 그 풀밭에 양들이 놀고 있고 그 아름다운 풍경, 우리는 그런 목가적인 전원적인 그런 그림들을 그려보지만 사실은 목자들에게 있어서 양을 키우고 짐승을, 가축을 키운다는 것은, 돌본다고 하는 것은 심히 어려운 일입니다. 베들레헴 변두리 지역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는데 이것은 자기 양떼를 키우는 것이 아니고 자기 양떼를 지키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 목자는 가장 천하고 천한 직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자기 양떼를 또 가지고 있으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은 고용한 사람들한테 우리의 양을 좀 키워라 라고 그렇게 맡깁니다. 그러면 목자들은 물을 찾아서 풀을 찾아서 이곳저곳 떠돌아다니고, 그리고 어느 일정 계약 기간이 끝나면 돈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목자였습니다. 그 목자들이 머무는 곳에 하늘의 천사가 나타났다. 그리고 그 천사들에게 큰 영광이 비추었다. 지금 교회 지붕에서 조명이 비추고 있는데 이것을 보고 우리는 조명이 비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주의 영광이 비춤에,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굉장히 신비로운 광경입니다. 그러니 이 목자들이 두렵고 무서운 거지요. 성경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이 가끔 경주월드에 가더라고요. 위에서 떨어지는 것, 왜 타는지 모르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는 것, 무식한 저 같은 사람은 청룡열차라고 하는데 청룡열차가 아니죠. 저는 어린이용도 타면은 미칠 것 같습니다. 어린이용, 그 작은 것도 막 픽픽 돌 때 무섭죠. 왜냐하면 잘 안 타보고 경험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목자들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무섭고 두려운 광경을 보게 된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목자라고 하는 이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 목자들은 가장 인정받지 못하던 자들이었고, 심지어 어떤 사건과 사고가 일어났을 때 재판할 때에 목자들이 증인으로 이야기하면 재판하는 사람이 인정해 주지를 않았습니다. 목자들 10명, 100명이 와서 우리가 그걸 봤습니다 라고 해도 당신 직업이 뭡니까? 목자입니다 라고 하면 안 믿어주고 인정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렇게 양을 자기 양도 아니고 주인의 양을 맡아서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고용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은 저 사람들은 도덕성이 형편없는 사람이야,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야. 때문에 목자들은 신뢰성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나신 이 가장 놀라운 기쁨의 소식을 그 당시에 가장 인정받지 못하던 이 목자들에게 천사들을 통해서 알려주셨나? 그 당시에 아웃사이더들입니다. 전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던 사람들. 그러나 그들이 주의 영광과 주님의 그 기쁜 소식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무슨 말을 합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겠다. 그리고 지금 무서워하고 겁내고 있는 그 목자들에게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 것은 왜 이 소식을 목자들에게 하필, 아니 베들레헴 지역에 그래도 좀 똑똑한 뭐 회당장이라도 있을 것 아닙니까? 랍비라도 있을 거예요. 뭐 혹시 좀 머리에 먹물 들어간 똑똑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오늘 새벽에도 나누어 보았지만 그냥 유대인 평범한 남자들, 이 소식을 전했다고 하면 적어도 신뢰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 내가 천사들을 통해서 아기가 나셨다는, 메시아가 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두세 사람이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더 잘 믿을 것 같은데 왜 하필 목자들일까? 또 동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베들레헴입니까? 예루살렘, 헤롯 왕궁, 이렇게 좀 멋진 곳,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그런 곳에서 태어나셔야 될 텐데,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주께서 나신다, 그렇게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소식이 목자들에게 전해진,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나신 이 예수님의 소식이 이 목자들에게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다. 그저 누군가에게만 좋은 소식, 아, 이번에 권장로님 댁에 혼인, 혼사 이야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그분에게 좋은 소식, 또 우리 몇몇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누구누구 집에 이번에 잔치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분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온 백성에게, 온 민족과 열방에게 좋은 소식은 도대체 어떤 소식이어야 됩니까? 내가 합격을 했다, 그게 온 나라 사람들, 온 백성에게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습니까? 내가 이번에 사업에 대박이 났습니다. 그게 모든 나라와 열방 가운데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습니까? 전혀 될 수가 없습니다. 그저 그 가족, 그 주변에 조금 친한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은 그저 요셉 집안에 아들이 태어났네, 아이고 경사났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유, 그 집에 이번에 아들이 태어났대요, 그 정도 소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와 열방 가운데 미칠 수 있는 큰 좋은 소식이다. 오늘 성경을 보시면 이 복음에 대하여서 네 가지 말이 함께 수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온 백성에게 미칠; 두 번째, 큰; 세 번째, 기쁨의; 네 번째, 좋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좋은 소식. 복음 자체도, 예수님이 나셨다라고 하는 이 소식 자체도 굉장히 놀라운데 거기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기쁜, 나는 안 기뻐, 나는 그 아기가 나신 것과는 나는 전혀 상관이 없어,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과연 오늘 우리는 누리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 집사님 가정에 오늘 문상을 가겠지만 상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그 사람이 누구지? 그 금정미 집사님이 누구야? 이렇게 되면 불편해집니다. 최영석 씨가 누구지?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굉장히 좀 불편해집니다. 아유, 나와 상관이 없어. 이렇게 해버리면 불편해지는 거죠. 그것이 나에게 와닿고 나에게 공감이 되고 서로 나눌 수 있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이 소식은, 그 기쁨의 소식은 우리 모두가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가? 그분의 그 기쁨과 평화와 우리를 향한 사랑, 그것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가? 성탄절이 과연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소망과 평화의 소식이 되고 있는가? 이 질문들을 오늘 이 예배 시간이라도 좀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기쁨의 소식은 그 당시에 가장 낮고 작은 사람, 목자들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목자는 낮은 자이고 그 당시에 인정받지 못하던 자였습니다. 우리도 가장 낮은 자라 할지라도, 가장 부족한 자라 할지라도 2000년 전 그 낮고 낮은 그리고 천한 직업을 가졌던 목자들에게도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 전해졌다면 2025년을 살아가고 있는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그리고 외로운 나에게도 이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나에게도 은혜가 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누렸다면, 그들이 들었다면 나도 누릴 수 있고 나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유, 그분들은 그러니까 은혜를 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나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관심도 없고 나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눈길도 안 줄 거야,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낮고 낮은 목자들에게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평강이 그런 것 아닙니까? 높고 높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평강과 기쁨과 영광과 사랑을 준다면, 아, 그분들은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되니까 하면서 우리는 의기소침해집니다. 그러나 목자들이 누렸다고 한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주님의 구원과 은혜와 평강과 사랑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은혜고 이게 축복 아닙니까? 우리는 자꾸 우리 자신들을 저평가합니다. 나는 안 돼. 나 같은 사람을 뭘 사랑해 주겠어? 나는 교회에서도 별로 인정도 못 받고 하는데 누가 날 알아주겠어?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나 자신을 그냥 그렇게 내던져진 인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한 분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모든 자에게 구원과 은혜와 평강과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천사들의 찬송입니다. 14절에 보시면 천사들이 찬송합니다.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작년 성탄절 여러분들께서 메시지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럽에서 세계대전이 펼쳐졌습니다. 그런데 하필 독일군하고 이 영국군이 전쟁을 하는 그날이 크리스마스 날이었어요. 독일 사람들도 독일 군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영국 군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성탄절 날 총을 겨누면서 서로 총을 쏘고 있는 것이 너무 이상한 겁니다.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독일군 쪽에서 한 명이 그리고 이 영국군 쪽에서 한 명이 깃발을 들고 나와서 서로 이야기하죠. 야, 오늘은 뭐 하지 말자? 총 쏘지 말자. 그래서 총을 다 내려놓고 조금 전까지 피 터지게 싸웠던 그 벌판에서 공 하나 던져놓고 영국군과 독일군이 무장을 해제하고 서로 축구했습니다. 참된 평화가 그날 딱 하루 있었습니다. 그들이 마음 가운데 야, 이제 이 또 크리스마스 지나면 내일부터 또 총 쏘고 또 죽여야 될 텐데, 하지만 그날만큼은 총을 쏘지 않았다는 것이죠. 천사들의 찬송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늘엔 영광이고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평화다. 여러분, 그런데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그 낮고 낮은 땅에 보내시면서 하나님께 과연 그것이 큰 영광이 될까요? 그것도 어느 집 부잣집의 도련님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베들레헴 그 총구석에 마구간에 그것도 짐승들이 먹는 먹이통 위에 태어나셔야 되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이 과연 영광이 되셨을까요? 아이고 내 아들, 아이고 내 아들.
여러분의 아들이 군대에 가서 막 빡빡 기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만약 TV로나 현장에서 보시면 아이고 저 우리 애들 웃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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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까지고 저 손 봐라 손, 아이고. 여러분들 아들을 볼 때에 손자를 볼 때 그런 마음 안 들겠습니까? 얼굴이 새까맣게 해가지고 그렇게 막 각개 전투하고 막 유격 훈련 받고 하는 거 보면 여러분들 손뼉이 쳐지고 웃음이 안 납니다. 여러분, 아이고 저 금쪽 같은 내 새끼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그 일이 진짜 영광스러울까요? 뭐 부잣집에 태어나시고 뭐 황금 보자기에 둘러싸이고 비단으로 싸여져 있고 그렇게 되면은 좀 모르겠습니다. 석가모니도 그래도 왕자로 태어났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을까요? 오히려 하나님께는 큰 아픔이고 큰 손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영광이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또 천사들이 찬송할 때에 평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 평화는 우리 모두가 누려야 될 평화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 그 평화가 빡빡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나만 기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만 기쁘고 나만 평안하면 되는 게 아니라 내년에 우리 교회가 주제로 삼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 또 우리 공동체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기쁨과 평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목자들이 이제 간증 활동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 목자들 보십시오. 야, 우리 다음에 가자. 오늘 피곤하다. 오늘 피곤하다. 다음에 가자. 아니면 우리가 잠시 잠시 좀 헛것을 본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 일에 대해서 그냥 미루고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당장 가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확인하자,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천사가 전해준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자, 이렇게 해서 아기가 누워있는 그곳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있을 때에 천사가 임했고 그들이 찬송 가운데 우리에게 말해준 것은 이것이고 직접 와서 보니 우리가 아기를 뵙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모든 이야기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 모든 사실들에 대하여서 즉각적으로 반응했던 이 목자들, 오늘 새벽에 무슨 이야기를 말씀을 나누었냐면, 제가 목자라고 해도 갔는데 아기가 마구간에 구유에 또 강보에, 강보는 그냥 일반 천입니다. 그런 천에 누여 있는 그런 아기를 봤다면 뭐지? 했을 거예요. 적어도 이것이 오늘 성경에 표적이 되리니 라고 하면 표적, 사인이 되려면 제법 괜찮은 집에 잘 준비된 자리에 황금 비단과 뭐 이런 곳에 아기가 뉘어져 있어야 돼요. 옆에 예쁜 장식도 하고. 그런데 짐승 먹이통에 비위생적이잖아요. 아기가 굉장히 깨끗한데 위생적인 것에 뉘어져 있어야 되는데 말밥통 위에 강보에 쌓여서 거기에 뉘어 있는 아기가 무슨 표적이 됩니까? 무슨 사인이 됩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보지 않았습니다. 왜 황금 보자기가 없어요? 왜 좀 예쁜 장식도 좀 안 해주고요? 좀 따뜻하게 좀 하고 좀 깨끗한 곳에서 태어나시고 하시지 왜 이런 곳에서 태어나셨어요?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즉시 가서 자신들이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고 마리아는 그것을 마음에 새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정말 기쁜 소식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있고 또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큰 기쁨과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팍팍해요. 무서워요. 놀랄 일들이 마구 터집니다. 그러나 그러는 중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이 놀라운 소식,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들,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얼마나 큰 기쁨과 평화의 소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사람이고 은혜 받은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죠. 당신은 영광의 왕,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영광.